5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과학 2단원 온도와 열 9번째 시간입니다. 교과서는 40쪽, 실험 관찰책은 20쪽입니다. 자, 준비됐나요? 그럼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사진을 보면서 이번 시간에 어떤 내용을 공부할지 생각해 봅시다. 아늑한 실내의 모습인데요. 왼쪽에 보면 불이 모락모락 난방기구가 있습니다. 이런 난방기구가 있으면 방안이 어떻게 돼요? 그래요. 따뜻해지지요. 여기 화면에서는 화롯불을 피웠는데요. 우리가 생활할 때는 그것보다는 이런 전기를 사용하는 전열기구를 많이 사용하지요. 우리 친구들은 겨울에 난방기구를 켜서 친구들이 있었던 공간이 따뜻해졌던 경험이 있나요? 네, 선생님 같은 경우는요. 난방기구를 켜두면 집안이 따뜻해지더라고요. 그리고 겨울에 난방기구를 켜서 교실 안이 따뜻해졌던 경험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네, 우리 친구들도 그런 경험이 있었을 거예요. 난방기구를 켜면 난방기구 주변의 온도는 어떻게 될까요? 네, 난방기구 주변의 온도가 따뜻해지죠. 그런데 한 곳에만 켜놓아도 집안 전체의 공기가 따뜻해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난로 속의 열이 집안의 다른 곳까지 이동을 했기 때문이겠죠? 그럼 기체에서 열은 어떻게 이동을 하는 걸까요? 이번 시간에 열심히 공부하면 이 문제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시간에는 기체에서 열이 이동하면서 일어나는 현상을 관찰해보는 공부를 하겠습니다. 기체에서 열이 어떻게 이동하는지 알아보기 위해 실험을 할 건데요. 준비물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알코올 램프. 알코올 램프는 불을 다루는 기구이기 때문에 항상 안전사고에 조심해야 되는 거 알죠? 그리고 삼발이, 비눗방울 용액, 비눗방울을 부는 도구, 그리고 점화기. 점화기도 마찬가지로 불을 다루는 도구이기 때문에 항상 안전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손을 보호하기 위한 면장갑, 눈을 보호하기 위한 보안경이 있습니다. 자, 이제 실험을 통해 기체에서의 열의 이동을 알아보겠습니다.
기체에서 열은 어떻게 이동하는지 실험을 통해 알아볼까요? 산발이 아래에 알코올 램프를 놓아줍니다. 먼저 알코올 램프에 불을 붙이지 않은 상태에서 산발이의 위쪽에 비눗방울을 불어 비눗방울의 움직임을 관찰해 봅시다. 네, 비눗방울이 아래로 떨어지네요. 자, 이번에는 알코올 램프에 불을 붙이고 산발이 위쪽에 비눗방울을 불어 비눗방울의 움직임의 모습을 관찰해 볼까요? 어? 알코올 램프 주변에서 비눗방울이 위로 올라가네요. 알코올 램프에 불을 붙이지 않았을 때와 불을 붙였을 때 비눗방울의 움직임이 달라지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알코올 램프에 불을 붙이면 알코올 램프 주변의 공기가 뜨거워져 공기가 위로 올라가기 때문인데요. 이때 비눗방울도 공기와 함께 위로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이랍니다.
자, 실험 영상 잘 보았나요? 실험 관찰책 20쪽을 펴서 우리 실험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기체에서 열의 이동 알아보기. 자, 1번. 알코올 램프에 불을 붙이지 않았을 때와 불을 붙였을 때 비눗방울의 움직임이 달랐지요. 자, 어땠는지 써봅시다. 자, 먼저 알코올 램프에 불을 붙이지 않았을 때 비눗방울은 어땠나요?
네, 아래로 떨어졌지요. 알코올 램프에 불을 붙이고 비눗방울을 불었을 때 비눗방울이 움직이는 모습은 어땠나요? 알코올 램프 주변에서는 비눗방울이 위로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실험 영상에서는 알코올 램프에 불을 붙였을 때 비눗방울이 아래로 떨어지는 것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알코올 램프 주변을 자세히 보면은 아래로 떨어지지 않고 위로 올라가는 비눗방울을 관찰할 수 있어요. 물론 우리 친구들이 직접 실험을 하면 확실하게 변화를 볼 수 있을 텐데 영상이라서 비눗방울의 움직임이 잘 보이지 않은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친구들은 다시 한번 실험 영상을 보기를 추천합니다. 자, 2번 문제입니다. 알코올 램프에 불을 붙이지 않았을 때와 불을 붙였을 때 비눗방울의 움직임이 달라지는 까닭이 무엇인지 써보겠습니다. 바로 불을 붙인 알코올 램프 주변에 뜨거워진 공기가 위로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자, 알코올 램프로 열을 가열했어요. 그러면 온도가 높아지게 되겠죠. 그럼 온도가 높아져서 따뜻해진 공기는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럼 위에서 비눗방울을 불게 되는데, 그럼 이 비눗방울이 아래로 떨어져야 되죠. 그런데 열이 이렇게 이동을 하니까 이쪽 이 알코올 램프 주변의 공기방울이 위로 올라가게 되는 거죠. 내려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기방울이 위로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자, 이쯤 되면 생각나는 실험이 있죠? 지난 시간에 액체에서의 열의 이동을 알아보았는데, 수조 속에 담긴 파란색 잉크에 아래쪽에 뜨거워진 물을 가까이 대보니까 가열된 잉크가 위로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었죠. 액체도 기체도 따뜻해진 기체와 액체는 위로 올라가는 성질이 있군요. 이렇게 기체에서 온도가 높아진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또 위에 있던 공기가 아래로 밀려 내려오게 되는데요. 이런 현상을 대류 현상이라고 해요. 기체의 대류 현상을 영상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알코올 램프에 불을 붙이고 알코올 램프 위쪽에 비눗방울을 불면 비눗방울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는 불을 붙인 알코올 램프 주변에 뜨거워진 공기가 위로 올라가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공기를 가열하면 온도가 높아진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위로 올라간 공기는 아래로 밀려 내려오는데요. 이처럼 기체에서도 액체에서와 같이 대류를 통해 열이 이동하기 때문에 겨울철 난방기구를 한 곳에만 켜놓아도 실내 전체의 공기가 따뜻해지는 것이랍니다. 한편 에어컨은 높은 곳에 설치하고 난로는 낮은 곳에 설치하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요. 대류에 의한 현상으로 에어컨에서 나오는 차가운 공기가 아래로 내려오는 성질이 있고 실내를 골고루 시원하게 할 수 있고요. 난로 주변에서 데워진 따뜻한 공기가 위로 올라가는 성질을 이용해 실내를 골고루 따뜻하게 할 수 있기 때문이랍니다.
영상 잘 보았나요? 기체의 대류 현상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기체에서의 열의 이동 어땠나요? 공기를 가열하면 온도가 높아진 공기는 어떻게 돼요? 네, 위로 올라가게 되죠. 그리고 위에 있던 공기는 아래로 밀려 내려오게 돼요. 기체에서의 열의 이동은 액체에서의 열의 이동과 비슷했죠. 기체에서도 액체에서와 같이 대류를 통해 열이 이동합니다. 실험 관찰 20쪽 생각해 볼까요? 문제를 볼게요. 에어컨은 높은 곳에 설치하고 난로는 낮은 곳에 설치하는 것이 좋은 까닭을 써봅시다. 자, 이거는 기체의 대류와 연결해서 생각해 볼 수 있겠어요. 에어컨을 높은 곳에 설치하면 에어컨에서 나오는 차가운 공기가 아래로 내려오는 성질을 이용해서 실내를 골고루 시원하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난로를 낮은 곳에 설치하면 난로 주변에서 데워진 따뜻한 공기가 위로 올라가는 성질을 이용해 골고루 따뜻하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기체의 대류 현상을 이용해서 난로는 낮은 곳에,
시원한 바람이 나오는 에어컨은 높은 곳에 설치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에어컨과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히터를 천장에 설치하는 경우가 많아요. 선생님이 지내는 교실에서도 그렇거든요. 에어컨을 천장에 설치하는 거는 알겠는데 난방기구까지 천장에 설치하는 건 좀 이상하지 않나요? 하고 질문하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난방의 효율성을 고려하지 않은 그런 비효율적인 설치가 아니라요. 하나의 장치로 냉난방을 동시에 하고자 한 거랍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알짜 정리를 통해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기체에서의 열의 이동 방법. 공기를 가열하면 온도가 높아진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위에 있던 공기는 아래로 밀려 내려오게 됩니다. 기체에서도 액체에서와 같이, 자, 선생님이 초성 힌트를 줍니다. 디귿, 리을. 과연 뭘까요? 네, 대류를 통해 열이 이동을 합니다. 에어컨을 높은 곳에 설치하고 난로는 낮은 곳에 설치하는 것이 좋은 까닭은 무엇일까요? 네, 에어컨은 높은 곳에 설치하면 에어컨에서 나오는 차가운 공기가 어디로? 아래로 내려오는 성질을 이용해 실내를 골고루 시원하게 할 수 있고요. 난로를 낮은 곳에 설치하면 난로 주변에서 데워진 따뜻한 공기가 어느 쪽으로? 그래요. 위로 올라가는 성질을 이용해 실내를 골고루 따뜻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공부하느라 수고 많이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단열이 잘 되는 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열의 이동을 생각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창의적으로 단열이 잘 되는 집을 만들어 볼 거예요. 기대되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